상가의 입구에 배 그 돛대 형상인데요. 이거 만들어 가지고 여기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리고 위에 여기는 이제 그 여름 되면 그 뭐라 합니까? 시원한 아이스 그 뭐라 하노?
스프링클러
그 저 이슬비 같이 그게 쭉 내려왔는데 그 어느 날부터 이거 뭐 작동도 안 하고 내려오지도 않고 처음에 설치할 때 그때뿐이 보세요. 이거 완전히 이거 흉물됐습니다. 뭐 도심지 조형물 하나라도 그 주위 환경하고 전체적으로
위기감 시민들에게 얻어진 어떤 그런 시너지, 그리고 사후 관리 문제, 예, 여러 가지 이런 등등
고려해야 되는데 임시 그때뿐입니다. 지금 이제 누가 그 탁상을 했는지 답답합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옛날 구역사인데요. 역사 자리 저것도 횡하고요. 한번 보세요. 여기 지금 뭐 스프링클러 밑에 여기 쑥 있었는데, 예, 뭐 분사되지도 않고 여기 뭐고 뭐 문은 뭐 꼭꼭 걸어 잠궈져 보고.
중앙상가가 있는
실개천 그래서 물은 흐르네, 그죠? 보세요. 뭐 여기 사람 하나 없다.
8월 6일 오후 2시가
정말 저기 상가인데도 지금. 보세요. 위에 이제 올라왔는데 여기는 이제 데크로 되어 있고 이렇습니다. 배 이제 선미 앞부분 저 앞에 옛날 이제 포항 구역사고요. 여기 이제 위에 쭉 보면 이제 전광판이고 밤 되면 뭐 그림들이
나왔는데 옷에도 나오는가 모르겠네.
이어서 이제 올라다 본 중앙상가 실개천 거리. 근데 건물 여기 보면 외벽에 건물 무슨 뭐 보통 보면 우리가 준공 뭐 기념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거는 뭐 하나도 없고, 이 계단 여기 뭡니까?
또 설립이가
여기는 뭐 전부 다 떨어져 나가 있고. 요 사이사이에 이제 안개같이 이렇게 시원하게 여름철 나왔는데 이거는 어느 날 언제부턴가 이거는 뭐 작동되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고 오토바이 한 대만 뭐 덩그러니 밑에 있다.
영남인 시사 포항오늘 조형물 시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포항속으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